주일에 예수 그리스도 속으로 들어가요. 길 되신 예수님, 해방 되신 예수님, 승리하신 나의 예수님. 다시 해요. 길 되신 예수님, 해방 되신 예수님, 승리하신 나의 예수님. 신앙 고백합니다. 주는 그리스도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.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 아멘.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요 주인이십니다. 그리스도는 죄와 저주에서 해방 자유 주셨습니다. 그리스도는 사단을 꽝꽝꽝 이기고 승리 권세 주셨습니다. 오늘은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할 거예요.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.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아멘. 또 해봐요. 시작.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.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아멘. 이번에 틀리지 않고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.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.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아멘. 아멘.